유튜브 아프리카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리뷰드릴 내용은 바로 라운지 육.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던전앤파이터를 오랫동안 즐기고 뭐 현질 많이 한 친구들 중에 일부를 네오플이 뽑아서 특별한 혜택을 주는 겁니다. 오늘 종결급의 룩을 가지고 있는 오라를 리뷰할까 해요. 유월 라운지 육 이천이십삼 special gift라고 해서 Special Thanks 칭호와 여기 보세요. 순백의 옵타티오라는 정령왕 화이트 버전 굉장히 멋지죠. 심지어 옵션도 전직별 지정 스킬과 피증, 버프력, 모속강 등등 네, 여러분들의 그 기존의 아쿠아젤로 이그니스가 아닌 더욱더 강력한 종결 creature의 파워를 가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루미너스 게이트 오라라고 해서 상자 개봉 시 정말 멋진 하얀 문이 열리는 요 게이트 오라 상자 중에 하나를 받을 수가 있다. 자, 이것도 지금 뭐 옵션 보면은 굉장히 빡세고 좋아요. 모속강 삼십, 피증 삼 퍼센트, 물마공 오십, 임시체정 백에 종결 creature와 종결 오라 둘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다. 그렇다면 직접 받아보겠습니다. 선택 가능 구성품이라고 해가지고 칭호는 강제 선택이고 이렇게 creature 또는 오라를 하나를 고를 수가 있다. 오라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 오라를 받았어요. 루미너스 게이트 오라 상자. 자, 직접 장착을 해볼게요. 이 오라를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되면은 기존 제네시스의 깨달음의 기억과 옵션은 똑같고 이렇게 룩이 특별하게 바뀝니다. 근데 이거 되게 잘 어울리는데요? 뭐야 이거? 룩을 이렇게 깔맞춤을 해놨네. 이거 어두운 데서 봐야 돼. 여러분들 보세요. 진짜 아바타랑 잘 어울려. 자, 그럼 칭호까지 한번 장착을 해볼까요, 우리? 자, 칭호까지. 오! 여기 지금 보면 Special Thing Thanks 칭호랑 오라가 굉장히 잘 맞물리는 모습, 거기에 특별 hidden creature까지 진짜 던파의 부의 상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진짜 라운지 육 하고 싶죠? 와, 아니 나도 왜 프라임은 받았는데 라운지 육 이번에 좀 패싱한 건지 좀 시무룩해. 오프리 형, 진짜 내가 내 세라 내역 공개할까? 네오플 못 믿겠으면 진짜 패 까봐. 던파 방송인들 통틀어 넘사벽으로 제일 일바로 많이 했구만. 다음 라운지 식스는 시월 삼십일일까지 이게 여기 진행 중이니까 뭐 십일월이나 십이월 이때 한번 노려봐야겠네요.